현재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12억 원, 최저 생계비를 제외하고 한 푼도 안 쓰고 모은다고 가정했을 때 대략 45년. 월급쟁이로는 답이 없다는 걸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월급 이외의 소득을 창출해야 되는데 당장 하이 리스크 투자를 하기에도 막막하긴 매한가지죠. 만약 여러분 중에 지금 당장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에 놓인다면 얼마나 버티실 수 있으신가요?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분야의 투자를 공부해왔습니다. 그리고 느꼈습니다. 흙수저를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사다리는 바로 crypto 시장이라는 것을요. 400만원, 400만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돈을 벌 수 있다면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습니다. 책을 사서 공부하고 스승들을 찾아 쫓아다니기도 해보고 매매 경험치를 쌓으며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가며 투자를 해왔습니다. 투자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노동 수입이 아닌 투자 수입으로 달에 평균적으로 500만원 이상을 추가적으로 벌고 있을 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퇴사를 결정했습니다. 그렇게 시작한 투자로 지금은 나름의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를 얻었습니다. 제가 월급쟁이에서 벗어났던 경험을 되살려 여러분들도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. 딱 50명입니다. 진지하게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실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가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식과 노하우 그리고 돈 버는 방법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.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듯 다시 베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에 카톡방 열어뒀고 50명 넘어가면 잠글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